저는 고삼, 고일 아들을 둔 엄마인데요. 그 문제는 고일 아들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네.
어, 그 아이가 어, 굉장히 딸 같은 아들이었는데 아, 중학교 이 학년 때 형이 고일이 되면서 어, 둘이 많이 떨어져 있고 어, 그 거기부터 시작인 것 같아요. 어, 그렇게 지내고 이제 고일이 되면서 어, 핸드폰을 해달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때까지 핸드폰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핸드폰을 안 해주면 어, 죽어버리겠다고 하니 어, <laughs> 아빠가 아, 겁이 나, 나니까 이제 핸드폰을 당장 해줬어요. 어, 그렇게 해주고 어, 저희 집이 좀 규제가 심했던 것 같아요. 그 돌이켜 생각을 해보니까 그 토요일 두 시간 컴퓨터를 할 수 있게 했고 집에, 집에 티비를 어, 없앴고 그리고 그 도서관을 늘 데리고 다녔는데 큰애는 그거를 적응을 잘한 편이었고 그 둘째는 굉장히 자유분방하고 따뜻한 아, 아이였는데 그 시스템에서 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고등학생이 되면서 이제 자기가 어, 그거를 이제 드러내놓고 얘기를 하고 어, 그거를 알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때 어, 그렇게 하고 그리고 그 컴퓨터를 규제하다 보니까 안 한 건 아니고 몰컴을 하고 어, 밖에 나가서 하고 뭐 이런 식으로 그 충족은 시켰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뭐 자살한다고 하니까 아빠가 핸드폰도 사주고 다른 얘기도 못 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는 대놓고 이제 컴퓨터를 하는데 어, 야자를 빼달라고 해서 어, 야자를 뺀 상태예요. 그래서 집에 어, 그 전에는 야자를 빼고 밖에서 하고 어, 형이 고삼이니까 형 들어오는 시간에 맞춰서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얼마 전부터는 학교 끝나자마자 바로 집에 와서 어, 이제 앉자마자 형이 오기 전까지 이제 컴퓨터를 하고 토요일 일요일에는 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제 밤까지. 그래서 그, 예, 그 컴퓨터를 지금 계속 거기에 갇혀 있는데 제가 그냥 바라봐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서 여쭙는 거예요.
자기 그러니까 그 지금 충분히 알았어요. 그럼 자기 안 바라보면 어떡할 건데? 그러면 얘기 속에 자기 바라볼 수밖에 없잖아.
아.
자기 아, 안 하게 하면 죽겠다고 그러니까 그럼 그렇게밖에 길이 없잖아. 이미 길이 정해져 있는데 자기 혼자 괜히 그 지금 난리를 피우는 거지. 어차피 컴퓨터 할 건데 자기 바라보면 그거 안 바라보면 어떡할 건데 자기가 다른 길이 없잖아.
어, 길이 없어요.
없는데 왜 나한테 그걸 물어?
어, 말도 어, 음, 음, 음.
나누면 되지. 없는데. 방법이 없는데. 그러니까 지금 내가 구박을 하는 게 아니고 구박이라고 듣지 말고 자기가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 없으면 그 방법이 없는 건 아무 죄가 아니야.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이 삼성이나 뭐 예를 들어 뭐 그 전에 왜 대우가 부도나는데 십육조 원이 필요합니다. 스님 좀 돈 좀 빌려주세요. 그럼 내가 방법이 있나 없나? 없으면 이게 고민이 되나 안 되나? 고민은 안 돼. 방법이 없으면 고민 안 돼. 근데 누가 급하다고 사람 죽는다고 천만 원 빌려달라 이러면 꼭 고민이 되나 안 되나? 고민이 되지. 없지만은 만약에 이게 정말 내일이라면 내가 어디 가서 어느 신도한테 뭐라고 얘기해서라도 빌리려고 마음만 먹으면 빌릴 수는 있나 없나? 있는데 내가 이 사람한테 이렇게 줄 필요가 있느냐? 이런 문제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지. 죽는다 그러면 고민이 되지. 그런데 십육조 원 빌려달라면 이건 방법이 없기 때문에 고민이 안 된단 말이야. 고민된다는 건 다 할 가능성이 조금 있으니까 고민되거든. 자기는 지금 아무 길이 없기 때문에 고민할 필요가 없어. 그냥 놔놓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처음에는 그 자살한다는 말에 겁이 났었는데요.
음.
이제 그 어, 자살은 안 할 것 같고 <laughs> 성향상 어, 우선
그렇게 생각하면 큰 오산이에요. 음. 그래서 다 아이들이 죽는 거예요. 그래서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길은 딱 두 가지요. 애를 고치려면 죽어도 좋다. 그래, 이래 살 바에 죽는 게 차라리 낫다. 이렇게 내 마음속에서 딱 결심이 있어야 돼. 그래, 죽으려면 죽어라. 네가 네 죽어라 이렇게 말은 안 하더라도 마음속에서 그래, 이거 못 고치고 저렇게 살면 자기 인생 불행이다. 그래, 죽어도 좋다. 죽으면 내 장례 잘 치러줄게. 이런 마음이면 딱 대결을 하면 되지. 그럴 때 대결을 했다가 또 죽는다 하면 흔들리고 또 흔들리면 이게 이제 버릇만 나빠지거든요. 그러니까 손 안 대는 게 낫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죽어도 좋다고 고치려면 죽어도 좋다고 딱 자기가 결심이 서야 되고, 만약에 그렇게 자기가 못하겠다 싶으면 그냥 놔두는 수밖에 없어. 그래서 이렇게 기도해야 돼. 아이고 그래도 살아, 이게 다 살아있으니 생기는 고민 아니야. 죽어버렸으면 고민도 없잖아, 그지? 아이고 그래도 뭐 컴퓨터를 하든 뭘 하든 안 죽고 살아있는 게 뭐하다? 고맙다. 이렇게 자기가 받아들이든지, 안 그러면 어, 바꾸려면 아이 죽는 거를 내가 절대로 뉘우치지 않고 후회도 안 하고 그냥 자기가 딱 거기에 결심을 세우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딱 임해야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아무 도움도 안 돼. 애는 애대로 버릇 나빠지고 자기는 자기대로 괴롭고 그래.
아이들이 부모 협박하는, 그래서 이 부모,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 이런 말 알아요? 어, 네 살짜리 때, 다섯 살짜리 때 부모를 협박하는 방법 뭐다? 밥 안 먹어! 밥그릇 집어 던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초등학교 때 이제 부모한테 성질, 부모가 마음에 안 들면 하는 짓이 뭐다? 밥 안 먹어! 이래봐야 엄마가 뭐 그래 먹지 마라! 이래 나오니까 그거 갖고는 안 돼요. 공부 안 해! 이래 나와. 공부를 안 해버려요. 그럼 부모가 이제 난리요. 어. 그 다음에 사춘기 때는 공부 안 해! 이래봐야 부모가 뭐 눈도 깜짝 안 해. 그때 뭐 집 나가! 이러면 그럼 또 난리요. 아이고 저게 어, 요즘 뭐 애들이 중학생이 나와가지고 가출해가지고 여관에 돌아다니면서 온갖 이런 거 있는데 저기 집 나와가지고 혹시 또 어? 여자가 지금 버릴까 싶으면 전전긍긍. 그래서 그것도 못해. 그 다음에 이제 그보다 더 크면 이제 쓰는 게 뭐다? 죽어버릴 거야. 이래. 여기 뭐 부모로서는 꼼짝도 못하지. 근데 이건 벌써 뭐 고등학교 일 학년이 죽어버릴 거야 이래 나오니까 뭐 빼는 카드를 이제 다 뺐어. 지금 다 뺐어. 어. 그 이제 내가 이제 그 정도 어 그래 뭐 그래 죽으려면 죽어라 이렇게 이제 나가면 대결이 될까? 거기 전까지는 대결 자체가 안 돼. 백전백패야. 싸울 필요가 없어. 그냥 내버려 두는 게 제일 나아. 어, 내버려 두고 그냥 두 부부, 애는 애대로 내버려 두고 두 부부 그냥 재밌게 지내. 어. 두 부부 자기가 남편 말을 얼마나 안 들었으면 애도 저렇게 자기 말 안 듣겠어. 그러니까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은 남편한테 매일 엎드려 절하면서 아이고 여보 죄송합니다. 아이고 저 자식 내 말 안 듣는 거 보니까 내가 속상한 거 보니까 당신 나 때문에 얼마나 속상했어. 앞으로 나는 지난 걸 과보를 내가 톡톡히 받으면서 어? 이제 앞으로는 당신 말 뭐든지 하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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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예. 뭐 그게 뭐 소를 지붕으로 올리라 그래도 네 알겠습니다. 해보고 여보 안 되는데요. 사다리로 소가 못 올라가는데 이래야지. 그럴 정도로 내내 해야 된다. 그리고 아이 문제는 아이고 진 인연의 과보는 피할 수 없다더니 진짜 부처님 말씀 맞네. 아이고 어떻게 저렇게 턱 어? 똑같이 하나 이렇게 이제 어, 재밌게 받아들여야지. 그렇게 그냥 생활하는 수밖에 없어.
알겠습니다. <laughs>
답이 없다. 지금 내가 답이 없다고 한 답을 줬어요, 안 줬어요? 줬어요. 그러니까 그 문제 갖고 자꾸 타협적인 책, 그런 얄팍한 술책 쓰지 말고 딱 내가 참여하고 놔두든지, 안 그러면 딱 그냥 자식을 위해서는 같이 죽는 한이 있더라도 한번 해보자 이렇게 나가든지. 그럴 때 할 수 있는 거는 위험부담을 조금 줄이는 거는 애를 방학 때 딱 데리고 좋은 데 가자 해가 비행기 끊어가지고 저 고비 사막에 가든지 인도의 불가축 천민 마을 같은 데 가서 그냥 애하고 그냥 같이 고생하는 거예요. 부모가 그런 희생을 해야 돼. 그래가지고 뭐 핸드폰이고 뭐고 뭐 근접할 수 없도록, 그것은 도망갈 수도 없도록, 가야 지금 어디 갈 수 없도록. 그럴 때는 잃어버릴 각오를 해야 됩니다. 음. 그래 안 하면 이게 부모를, 부모의 약점이 뭔지를 알기 때문에 협박을 하면 속거든요. 얼마 전에도 뭐 어제 그저께 수능 시험 성적 나쁘다고 학생 하나 자살했죠. 그러면 생각해봐요. 부모가 아무 잘못도 없는 것 같지만 부모가 그래도 따진다면 부모가 아이 공부 잘하는 거에 대해서 못하면 잠깐 섭섭해하고 잘하면 좋아하고 이랬을까 안 했을까? 야 이마 공부 그거 갖고 해가 뭐하냐고 공부하는 놈을 갖다 야단을 치고 불 꺼가 재우고 공부하지 마라 그러고 평소에 야단 쳤으면 성적 떨어졌다고 죽을까? 그런 적 절대 없어. 응. 그래서 나는 성적 떨어졌다고 시험이 떨어졌다고 죽거나 이런 생각 안 해봤어요. 왜? 공부한다고 야단 맞았지 안 한다고 야단 맞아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이 자녀를 버릇을 나쁘게 하든 자녀를 죽이든지 다 원인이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어, 여러분에게. 그걸 자꾸 책임을 회피하려면 안 돼요. 그리고 죽은 뒤에 죄의식을 자꾸 가지면 안 돼요. 어. 그러면 이렇게 죽는 경우에 첫째는 내가 지나치게 잘못 아이의 상태를 딱 살펴서 그에 맞게 대응을 안 하고 그냥 내 생각만 하고 당연히 아이는 되겠지. 특히 자살하는 경우에 이 아까 저 우울증 계신 거사님처럼 저렇게 죽는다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면 대부분 처음에는 막 난리를 피우다가 시간이 지나면 죽는다 죽는다 그러면 죽어요 안 죽어요? 안 죽으니까 다음부터는 어떠냐? 그래 죽어라 이래요. 그래도 안 죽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죽는다 해도 그래 죽어 하면 진짜 딱 죽어버리면 죽어라 해가 죽은 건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 우울증이 극치에 도달해가 죽었지. 죽으라 그런다고 죽고 죽지 마라 그런다고 안 죽은 건 아닌데 죽으라고 했는 거하고 딱 죽는 거하고 겹쳐버리면 이제 완전히 이제 또 죄의식에 사로잡혀 또 살아야 돼요. 그래서 죽는다는 사람은 절대로 아무리 안 죽는다는 게 속으로 눈에 뻔히 보이도 그래 죽어라 소리를 하면 되나 안 되나? 안 돼요. 말이라도 속으로는 죽었으면 좋겠다 하더라도 말은 하면 안 돼. 그럼 나중에 누가 뒤집어신다?
내가 지도시기 때문에. 아시겠어요? 아이고, 그래도 죽으면 되나? 이래 말을 해야 돼. 아시겠어요? 핸드폰 안 사주면 죽겠다 이러면 안 사주고 속으로는 죽을 각오를 하고 안 사주더라도 죽는다 하면 그래 죽어라 이래 말하면 안 돼요. 아이고, 핸드폰 안 사준다고 죽으면 어떡하노? 안 되지. 죽으면 안 되지. 이러면서 안 사주는 거야. 아시겠어요? 죽으면 되나? 안 되지. 이러면서 안 사줄 건 딱 안 사주는 거예요.